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8장 26절로 40절 말씀입니다. 8장 26절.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 세대를 말하리요 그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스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빌립은 주의 사자가 지시하신 대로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을 거쳐 가사로 내려갑니다. 이 가사라고 하는 곳이 사마리아 땅일까 생각하지만 오늘 성경에서 예루살렘을 거쳐 가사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 가사라고 하는 곳은 지중해 연안에 있는 블레셋 다섯 성읍 중에 제일 남쪽에 있는 성읍입니다.
그러니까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예루살렘을 거쳐 가사에 이르는 길을 걷고 있는 겁니다. 그곳은 광야였다. 유대 광야였습니다. 순종의 종착지에서 빌립이 만난 사람은 에디오피아의 국고를 맡은 관리 내시입니다. 여기서 에디오피아 왕에 관한 이야기가 잠깐 나오는데 그것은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 간다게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이름이 아니고 왕에 대한 칭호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전하, 또 애굽 사람들은 바로, 그렇게 말하는 것 같은 왕에 대한 칭호입니다. 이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입니다. 성경에서는 이 내시에 관한 표현이 부정한 사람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이미 율법의 수준을 넘어섰기 때문에 내시에 대하여 부정하다, 정하다 그런 의미는 뛰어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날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21세기를 살고 있으면서도 우리들에 대한 선입관, 전통적인 의식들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고 제한하는 것을 보지요. 빌립은 이미 이 초대교회 시작되는 이때 아직 사도 바울이 회심도 하기 이전에 예루살렘 기독교 안에 핍박이 있고 그 핍박으로 흩어졌던 그 시절에도 이미 이방인에 대한, 그리고 이방인 중에서도 내시에, 율법에서 부정하다고 말하는 내시에 관한 그의 신앙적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 있는, 변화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내시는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지금 돌아가는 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는데 놀랍게도 그는 이사야 53장을 읽고 있었습니다. 성령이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빌립은 내시에게 읽고 있는 성경을 이해하는가라고 묻습니다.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내시는 이렇게 질문한 빌립이 자신의 의문에 대해 답해줄 사람임을 알아차리고 내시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광야길을 달려온 빌립이 행위가 참 초라했을 것이지만 빌립을 자기 수레에 초대해서 말씀을 배우려고 하는 걸 봅니다. 내시라고 하는 사람은 고관이고 또 당시에 이디오피아는 여왕이 다스리기 때문에 그 내시들을 중용했던 것을 알 수 있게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대단히 지식인들일 것이고 국제적인 관계에 있었을 것이고 당시에 성경을 읽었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 사람들은 적어도 70인경을 읽었을 것이다. 그 70인경이 헬라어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헬라 문화권 안에 있던 이들이 자기 나라 말이 아닌 헬라 말에도 능한 그런 사람이었다. 그렇게 전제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 서로 다른 행색이 초라하기 이를 데 없는 빌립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맞아들이는 것, 또한 이방인이고 내시인 이 이디오피아 고관을 전혀 형제로 맞아들이는 이들의 관계에서 오늘날 우리들이 가지는 선입관들이 얼마나 깨져야 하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나 이들은 반대로 빌립이 얼마나 지식인이었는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길이 없지만 분명한 것은 내시는 확실한 국제적 지식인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빌립이 선생님이 되어줄 것을 요청해서 자기가 타고 가는 마차에 빌립을 동승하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고 하는 일에는 이 내시처럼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으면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신분이 높아도 열린 마음을 지닌 겸손함으로 빌립, 하나님의 종 빌립을 자기 마차에 모시게 되고 빌립은 그에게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내시가 읽고 있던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사람을 예언한 이사야 53장입니다. 그가 어려운 말씀을 붙잡고 씨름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내용이 자신의 구원과 관련되었기 때문이고 구약 율법에 따르면 고환이 상한 자, 표시되는 내시는 여호와의 총회, 즉 구원의 자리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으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고자들에게도 구원의 약속이 있고 그 구원이 성경에 예언된 어떤 사람과 관련이 있다고 이사야 56장 3절로 5절의 말씀을 붙들고 빌립은 그 예언된 이가 바로 예수님이심을 전함으로써 그들의 모든 문제 그리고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누구를 통해 구원받을 수 있는지 알게 된 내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기쁘게 자신의 길을 갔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을 보내셔서 구원에 대해서 고민하며 갈급해하는 사람을 인도해 주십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야 합니다. 교회는 교회여야 합니다. 우리가 찬송 속에도 복음성가 속에도 교회가 교회 되는 일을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또 그런 신앙을 갈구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가장 중요한 사명 다 내려놓고 이 시대의 정치, 이 시대의 정치적 대립의 선봉에 서는 목사들, 교회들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저항이라고 하는 문제를 생각하고 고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성경 어디도 우리들이 헤롯에게 저항하는, 헤롯에게 외치는 세례 요한이라도 헤롯에게 저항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저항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권능과 역사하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잡아들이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베드로가 묻습니다. 우리가 저 사람들을 해치리까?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합니다. 칼을 든 자는 칼로 망한다. 주님이 12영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서 저들을 다 소멸할 권세가 없다고 생각하느냐? 주님은 주님의 말씀을 들고 사명의 길을 갑니다. 거기에 복음이 있고 거기에 구원이 있고 거기에 교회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시대에 교회가 아주 천덕꾸러기가 되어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실력 행사를 못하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가 똘똘 뭉쳐서 정부를 대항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기 때문이고 사명에 사명을 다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헤롯 정권에 의해서 그리고 당시 대제사장의 기독교 핍박으로 인해서 흩어진 기독교인들이 그 어느 곳에서 그들을 저항하기 위하여 저항군을 만들지 않습니다. 머리에 띠를 두르고 대제사장을 적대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핍박을 받아서 흩어졌음에도 있는 자리에서 여전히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써 교회가 교회되는 역사를 드러내게 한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서 빌립 같은 하나님의 사람, 어떤 일이 있어도 사명 앞에 흔들리지 않는 주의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구원을 갈망하는 이들에게 언제나 나갈 수 있는 복음의 일꾼으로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만남이 우연이 아님을 인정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며 전파하며 교회가 교회되어지고 신자가 신자 되어지고 멸망하고 죽어가며 신음하는 이들에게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는 교회, 복음의 능력 이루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